안녕하세요. 삼봉천입니다. 오늘도 돌밭에 나왔는데요. 공사 현장이죠. 지금도 공사가 진행 중인데 물막이 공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또 많이 물막이 뚝을 싸놨습니다. 자, 이곳에서 조금만 살펴볼게요. 지금 저쪽 건너편에는 공사 현장이라 접근을 못하고 이쪽에 물막이 공사한 부분을 조금만 살펴보다 가겠습니다. 기대와 또 희망을 갖고 이렇게 돌밭을 자주 찾습니다. 요즘 공사 현장이 상당히 많네요. 어제는 무주 가면서 보니까 그쪽에도 공사 현장이 여러 군데 있는데 시간이 되는 대로 또 그쪽에 가서도 한번 탐색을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오후에 비 소식이 있는데 비가 오면은 호피석 찾기가 아주 용이한데 지금은 뭐 건천에 이렇게 그냥 운동 삼아 나와 봤습니다. 제가 차를 도로가에 받쳐놓고 내리는 순간 호피석을 큰 걸 하나 발견을 했는데요. 제가 이렇게 돌밭에서 건져 올린 호피석은 아니지만 어느 분이 탐석을 왔다가 자기 취향이 아닌 것 같습니다. 놓고 간 돌인데 일단 이따가 영상에 한번 담아보기로 하겠습니다. 그림이 예쁘게 문양이 들어갔는데 예쁘죠? 까만 오석에 색 대비가 아주 좋습니다. 모암은 뭐 좋지는 않지만은 그림은 예쁘게 잘 들어가 있네요. 자, 이건 뭐 놓고 가야 되겠습니다. 지금 공사하고 있는 데 들어가면은 이게 뭐 호피석인가? 이게 뭐야? 물을 한번 적셔 볼까요?
<laughs> 호피석이 아닙니다. 공사 현장에 지금 들어가면은 지금 작업하는 곳, 호피석이 나올 법도 한데 뭐 들어갈 수가 있어야지. 다음에 와서 관계자 분께 양해를 구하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돌질은 참 좋아요. 까만 오석에 이게 뭐 봉이 하나 나와 있는데, 봉이 하나 나와 있네요. 그리고 봉이 아주 예쁘게 잘 나와 있네요. 우측에도 자그마하게 올라온 좌측에 우뚝 솟은 또 이 봉이 평원경으로 이렇게 감상을 해도 되겠네요. 요거 경정이 아름답게 잘 나왔죠? 요것은 한 점 가져가 볼까요? 예, 정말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요건 한 점 가져가 보겠습니다. 상당히 질감이 좋아요. 지금 이러한 곳에서 지금 흙이 많이 묻어 있는데 찾기가 상당히 힘들죠. 비가 오면은 빗물에 씻겨 나가서 호피석은 발견하기가 참 좋습니다. 하루에도 여러분들이 공사 현장을 찾아서 이렇게 탐석을 즐기고 있는데요. 탐석이 뭐 자, 아까 내 발견한 호피석, 제가 탐색한 돌은 아닙니다. 도로가에 지금 건져 올린 호피석을 영상에 담아 올려보겠습니다. 자, 탐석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. 도로 위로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. 아까 내 말씀드렸던 호피석, 차 옆에 이렇게 놓여져 있는데요. 이 호피석을 영상에 담아 올려 보겠습니다. 어느 분이 호피석은 맞는데 이것을 놓고 간 것을, 자, 영상에 보는 이 돌이 호피석입니다. 이렇게 자, 물을 한번 뿌려 볼게요. 호피석 맞죠? 이렇게 큰 호피석을 어느 분이 탐색을 해가지고 이까지 올려놓고 가져갈까 말까 가져갈까 말까 몇 번 망설이다가 이렇게 놓고 간 것 같아요. 상당히 그 돌 크기도 괜찮은데요. 한 장이 한 18 정도 되겠네요. 고도 한 18 정도 되겠고, 폭은 한 9 정도? 이 정도 크기면은 상당히 큰 사이즈인데, 위로 올려볼까요? 자, 위에서 올려놓고 보겠습니다. 수마도 잘 돼 있네요. 색도 뭐 호피석 이 정도 색이면은 괜찮은 건데 이걸 왜 놓고 갔을까? 참, 이렇게 또 삼봉천과 인연이 돼서 이 호피석을 또 가져가게 되네요. 옆에도 호피석인가요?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일단 한번 물을 쳐볼까요? 와, 색깔 화려하네요. 예, 색깔 좋죠. 호피석은 아닙니다만은 아, 색깔이 아주 화려하니 잘 나왔습니다. 아, 놓고 갈 돌이 아닌데 이렇게 좋은 호피석을 선물을 또 한 점 우연찮게 합니다. 자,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아, 저 호피 내가 올렸던 호피인데 놓고 온 호피인데 하시는 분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잘 보관을 해 놓겠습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호피석을 또 이렇게 쉽게 접해 보네요. 자, 날씨가 잔뜩 구름이 껴 있는데 비가 올 것 같아요. 이제 그만 촬영을 마치고 마무리를 해야 되겠습니다. 오늘 여러분 우연치 않게 이러한 호피석을 영상에 담게 됐습니다. 여러분들 함께 감상을 해주시고 또 다음 기회에 와서 호피 탐색을 또 해보기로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